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우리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 몇 번이나 마음속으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셨습니까? 솔직히 저도 자신은 없습니다. 수도 없이 다른 사람을 판단하였고 내 마음속으로 비난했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또 집을 나서고 차를 타고 때론 버스를 타고 사람들을 만나고 직장을 가고 교회에 오는 그 모든 순간들 속에서 우리는 의식하든 의식하지 않든 수없이 많은 판단을 하였습니다. 버스 안에서 큰 소리로 통화하는 사람을 보면 우리도 모르게 이런 생각을 하죠. 아, 참, 저 사람은 왜 이렇게 기본 예의가 없을까? 식당에서 아이가 뛰어다니면 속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참, 부모는 뭐하고 있냐? 제대로 안 가르치나? 운전할 때 얌체처럼 끼어드는 차를 보면 짜증이 확 밀려와서 저 운전자는 기본이 참 안 돼 있네 하며 욕을 하며 화를 내죠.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시간에 늦게 들어오는 성도를 보면 속으로 은근히 이렇게 생각할 때가 있죠. 아, 저 사람 참 믿음 생활 대충대충 하는 것 같아. 주님을 향한 마음이 참 부족하네. 이처럼 우리의 내면은 하루에도 수십 번, 아니 수백 번씩 이런 비판의 공장을 가동하곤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우리가 이 비판의 공장을 멈출 생각을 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느새 판단이 생활화되어 버렸습니다. 마치 숨쉬듯 자연스럽게 남을 평가하고 그것에 대한 점수를 매깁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시죠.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이것은 단순히 도덕적인 조언이 아닙니다. 웬만하면 착하게 살아라 정도의 조언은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백성으로 부름받은 우리에게 주시는 아주 절대적인 그리고 영적 명령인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 안에서 무의식 중에 돌아가는 이러한 비판의 공장을 멈추고 판단 대신 사랑을 선택하는 삶을 시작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먼저 비판을 멈추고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비판을 멈추고 기다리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 한번 진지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왜 그렇게 쉽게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비판할까요?
그 밑바탕에는 이런 마음이 숨어 있습니다. 나는 옳고 저 사람은 틀렸다. 나는 제대로 살고 있는데 저 사람은 무엇인가 문제가 있다. 이렇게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고 상대방을 낮추는 태도가 우리 안에 아주 깊숙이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겉으로는 교양을 갖추고 조심하는 척을 해도 우리의 마음 깊은 곳에 은밀하게 자리 잡은 교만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경고합니다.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롭게 판단하라. 이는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 쉽게 결론을 내리지 말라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너무나 자주 사람들의 겉모습을 보고 판단을 하죠. 행동 하나, 표정 하나, 말투 하나를 보고 그 사람을 평가하고 자신의 마음속에서 그 사람의 등급을 나눕니다. 하지만 사람의 겉모습은 그 사람의 전부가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는 다 압니다. 우리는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지금 어떤 짐을 지고 있는지 전혀 모를 때가 많습니다. <clears throat> 예를 들자면 이렇습니다. 어느 날 한 성도가 예배 시간에 조금 늦게 교회에 들어옵니다. 우리는 곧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왜 늦었지? 저 사람 참 예배에 대한 태도가 불손하네. 미리미리 준비했으면 시간 맞춰 올 수 있었을 텐데. 그런데 정작 그 성도는 어젯밤 내내 아픈 부모님을 간호하다가 겨우겨우 피곤한 눈을 비비며 교회에 온 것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또 어떤 성도는 찬양 시간에 고개를 푹 숙이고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생각을 하죠. 저 사람 참 신앙이 식은 것 같은데 왜 예배에 온전하게 참여하지 않는 걸까? 하지만 그는 속으로 울부짖으며 하나님, 제 인생이 너무 힘듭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고 절박하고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지도 모르죠. 우리 눈에는 신앙이 없어 보일 수 있으나 하나님 앞에서는 그 누구보다 깊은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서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여호와는 중심을 보시느니라. 우리는 외형적인 모습과 행동을 중심으로 판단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그 사람의 마음, 그 사람의 중심을 보십니다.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그 자리에 있는지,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말을 하고 행동하는지를 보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성급한 판단을 멈추고 그 즉시 기다려야 합니다. 그 사람의 상황을 이해하려고 해야 하고 그 무엇보다 그 사람을 하나님께 맡기고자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 저는 이 사람의 사정을 다 알지 못합니다. 저의 좁은 기준으로 판단하지 않게 해주시고 이 사람을 사랑으로 기다릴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아멘. 이런 기도를 할 때에 우리 안에 세워졌던 그 비판의 공장은 서서히 멈추기 시작할 것입니다. 끊임없이 돌아가며 사람을 분석하고 판단하고 뒷말하던 그 공장이 기도하는 마음 앞에서 멈추고 그 자리에서 사랑과 이해가 자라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해하려는 마음, 기다리는 태도, 따뜻한 시선이 비판 대신 우리 안에 자리 잡기 시작할 때에 우리는 점점 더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비판을 멈추고 기다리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공동체를 더 아름답게 세워가실 것입니다. 다음으로 비판은 부메랑이 되어서 나에게 돌아옴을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비판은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돌아옴을 깨달아야 합니다. 예수님은 경고를 이어가십니다. 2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이 말씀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매우 중요한 영적인 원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남을 판단하는 태도와 말이 언젠가 반드시 나 자신에게 돌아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던진 말은 공중에서 사라지지 않습니다. 돌고 돌아서 결국 우리 자신을 향해 날아오는 부메랑과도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누군가를 향해 아니 저 사람은 왜 저래? 저렇게 왜 이렇게 미숙해? 라고 쉽게 말한다면 어느 순간 우리 역시 다른 사람의 냉정한 말 앞에서 상처받는 일을 경험하게 됩니다. 내가 심은 비판의 말이 결국 나의 삶의 비판의 열매로 돌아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6장 7절도 이렇게 경고합니다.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이 원리는 자연의 법칙일 뿐만 아니라 영적 세계의 법칙이기도 합니다. 사랑을 심으면 사랑을 거두고 용서를 심으면 용서를 거두지만 비판을 심으면 결국 비판을 거두게 됩니다. 이 원리는 개인의 삶뿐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도 똑같이 작동하죠. 물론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교회는 말 한마디 한마디에 날카로운 비판이 섞여 있습니다. 누가 무엇을 해도 아니 저 사람 왜 저래? 그건 잘못된 방식이야. 안 돼. 그 사람은 항상 그래 하며 비난하고 헐뜯는 말이 끊어지지 않습니다.
그런 공동체는 점점 더 냉소적이 되어가고 사람들은 진심을 드러내기보다는 실수하지 않기 위해서 방어적으로 행동합니다. 누구도 자신의 약점이나 고민을 나누지 않고 서로의 눈치를 보기 시작하죠. 결국에는 따뜻함은 사라지고 긴장과 불신이 그 자리를 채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반대로 어떤 교회는 사랑과 이해가 기본입니다. 누군가 실수를 해도 괜찮아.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어. 우리가 함께 도와줄게. 이런 말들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옵니다. 이러한 공동체는 시간이 갈수록 더 건강해지고 따뜻해질 것입니다. 서로를 신뢰하고 부족한 부분을 함께 보완하며 진심을 나눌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조성되기 때문입니다. 그 속에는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머물 공간이 온전히 열려 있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공동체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일까요? 비판 대신 사랑으로 덮어주는 공동체, 실수했을 때 손가락질 하는 대신에 일으켜주는 공동체, 약점을 들추기보다는 기도로 감싸주는 그런 공동체입니다. 간절히 바라기는 우리 오정교회가 사랑으로 덮어주는 공동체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비판은 듣는 사람의 마음을 닫게 만들죠. 하지만 사랑과 이해는 마음을 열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열린 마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자리 잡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누군가를 비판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마다 이렇게 스스로에게 묻고 고백해야 됩니다. 나는 지금 사랑을 심고 있는가? 아니면 비판을 심고 있는가? 그리고 마음속에 이렇게 다짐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판단 대신 사랑을 선택하겠습니다. 나는 비판 대신 사랑을 선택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다짐해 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판단 대신 사랑을 선택하겠습니다. 나는 비판 대신 사랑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런 고백과 결단이 우리의 가정을 더 부드럽게 만들고 우리가 속한 교회 공동체를 더욱더 든든하게, 튼튼하게, 또 건강하게 세워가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먼저 비판을 내려놓고 사랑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는 비판이 아닌 사랑이 흐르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정죄하는 사람이 아니라 중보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우리는 정죄하는 사람이 아니라 중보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아멘.
예수님은 우리에게 단순히 판단을 멈추라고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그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품으라라고 명령하시죠. 골로새서 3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 단순한 도덕적인 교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따라 살라는 부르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품어주셨듯이 우리도 서로를 그렇게 용납하고 용서하고 중보하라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히 비판하지 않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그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바로 비판 대신 기도하고 정죄 대신 중보하며 판단 대신 사랑하는 것입니다. 누군가 실수했을 때, 누군가 답답할 만큼 정말 미숙할 때에 우리는 말로 정죄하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하지만 그 순간 우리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요? 비난할 것인가? 아니면 기도할 것인가? 정죄할 것인가? 중보할 것인가? 밀어낼 것인가? 아니면 끌어안을 것인가? 조금 서툰 사람을 보면 저 사람 왜 저래 하고 혀를 차는 대신, 또 조금 부족한 모습을 보면 참 한심하다 비웃는 대신에 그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중보자의 길입니다. 비판은 사람을 무너뜨리는 힘이 되지만 중보는 사람을 일으켜 세우는 능력이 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또한 비판은 공동체 안에 벽을 세웁니다. 너는 너고 나는 나다 하는 이 분리의 벽, 오해의 벽, 거리감의 벽을 만들어냅니다. 그러나 중보와 사랑은 다리를 놓습니다. 다시 이어주고 다시 화해하게 만들고 다시 함께 가게 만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할 때에 우리는 단지 그 사람을 돕는 것 이상을 합니다. 그 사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즉, 기도는 그 영혼을 살리는 길이며 중보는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연결하는 아주 거룩한 사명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마지막으로 하신 기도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기도는 단순한 용서의 표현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정죄 대신에 중보의 기도로 자신을 십자가에 내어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 비판 대신 희생을 선택하셨고, 정죄 대신에 중보를 선택하셨으며, 심판 대신에 사랑을 선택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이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로서, 예수님의 자녀로서 정죄가 아닌 중보자의 길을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말과 시선이 누군가를 짓누르기보다는 기도로 들어올리는 중보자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배우자의 부족함이 보일 때, 자녀의 실수가 반복이 될 때에 바로잡는 말보다 먼저 기도로 무릎 꿇는 부모, 배우자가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군가 부족해 보여도, 누군가의 말이나 태도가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를 향한 비판의 말보다 그를 위한 기도를 먼저 올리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그리스도인의 길이며 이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온전히 세워질 것입니다. 이러한 중보자의 길을 걸어감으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흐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주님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조용하지만 분명한 음성으로 말씀하십니다. 너는 판단할 것이냐, 사랑할 것이냐, 비판할 것이냐, 아니면 품을 것이냐, 정죄할 것이냐, 아니면 중보할 것이냐. 이 질문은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 질문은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되돌아보게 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이라고 조금 전에 말씀을 드렸죠. 예수님은 단 한 번도 우리를 가볍게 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향해 조롱하거나 비난하지도 않으셨죠. 우리의 부족함과 실수를 낱낱이 아시면서도 오히려 묵묵히 그 모든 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우리가 받아야 할 정죄를 대신 당하시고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 죄의 무게를 대신 지시며 우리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우리를 살렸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도 우리를 붙들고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이처럼 예수님을 닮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말로 쉽게 판단하고 습관처럼 비판하고 감정적으로 정죄하기보다 주님의 사랑을 따라 기다리고 품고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진짜 믿음이고 그것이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입니다. 이제 우리의 삶에서 결단할 때입니다. 비판의 말이 떠오를 때에 혀를 멈추고 기도의 마음을 품으시기 바랍니다. 정죄의 시선이 올라올 때에 심호흡하시고 그 사람을 위해 중보하시기 바랍니다. 판단하고 싶은 순간 예수님의 눈으로 바라보며 사랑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결단이 우리의 삶에서 자주 이어질 때 우리 마음은 부드러워지고 우리의 가정은 따뜻해지며 우리의 교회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 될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 우리의 삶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분명히 세워질 것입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이러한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같이 찬양하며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나는 우리 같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